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여러분 마음속에 평강이 넘치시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오늘 믿음의 활력을 유지하는 법이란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본문 말씀은 누가복음 6장 38절입니다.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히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너희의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도 헤아림을 도로 받을 것이니라. 팔레스타인에 가면 갈릴리 바다와 사해가 있는데 갈릴리 바다는 북쪽 헬몬산의 물을 요단강을 통해 받아들이고 받아들인 물을 다시 사해로 흘러보냅니다. 그래서 갈릴리 바다는 언제나 신선하고 생명력이 있어 많은 어족들이 살고 있으며 주변에는 오곡백과가 풍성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해는 물을 받아들이지만 하고 내보내지 않기 때문에 염분이 많아서 죽은 바다가 되어 물고기 한 마리도 살지 않으며 그 주위에는 초목이나 곡식도 잘 자라지 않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의 신앙생활도 받기만 하고 나누어 주지 않으면 생명력을 잃은 죽은 신앙이 되어버리고 맙니다. 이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 받은 축복을 우리 속에만 간직하지 말고 끊임없이 이웃에게 나누어 주므로 믿음의 활력을 불어넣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웃에게 나누어 줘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는 먼저 영적 생명을 나누어 주어야 합니다. 우리가 처음 예수님을 믿고 중생을 체험하게 되면 마음속에 기쁨과 환희가 넘쳐나서 만나는 사람에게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합니다. 그러나 세월이 흘러감에 따라 믿음이 식어지고 나태해져서 전도도 게을리하게 됩니다. 그러면 점점 구원받은 기쁨도 사라지고 신앙생활에 생동감이 없어져서 마치 사해와 같은 형식적인 신앙생활로 전락하고 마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항상 생동감이 넘치고 성령 충만한 신앙생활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받은 그리스도의 생명을 다른 사람들에게 끊임없이 나누어 주어야 합니다. 성경 다니엘 12장 3절에 보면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비치리라고 하셨습니다. 이러므로 여러분이 그리스도를 증거하면 할수록 여러분의 영혼이 하늘의 해와 같이 빛나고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비추게 될 줄 믿습니다. 또한 우리는 갈보리 십자가의 절대 긍정의 신앙을 나누어 주어야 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갈보리 십자가 밑에서 용서받은 의인들이며 성령으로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께 사랑받는 존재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거친 세상에서 실패하여 나는 아무 쓸모도 없고 아무에게도 존경받을 수 없고 가치 없는 존재라고 생각하며 스스로 절망에 처한 사람들에게 자신에 대한 긍정적인 가치관을 심어주어야 합니다. 세상이 당신을 알아주지 않아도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께서 당신을 가치 있는 사람으로 여겨주신다고 말해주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성경 사무엘상 16장 7절에서 나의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야훼는 중심을 보느니라고 하셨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우리 한 사람의 영혼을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시고 독생자를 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랑의 주가 되시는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으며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로 부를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천국 갈 때까지 성령께서 우리의 삶을 주장하심으로 우리는 이 세상에서 실패자가 아닌 성공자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성경 예레미야 29장 11절에서 나 야훼가 말하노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내가 아나니 재앙이 아니라 곧 평안이요 너희 장래의 소망을 주려는 생각이라고 말씀하시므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생각은 절대 긍정이며 절대 소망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내일에 대한 소망을 잃어버린 채 부평조같이 떠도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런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믿으며 오늘보다 내일이, 이달보다 다음 달이, 금년보다 명년이 더 나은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을 분명하게 전해주어야 합니다. 성경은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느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고 하셨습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절대 긍정의 믿음을 다른 사람들에게 끊임없이 나누어 줄 때 우리의 믿음의 생명력이 넘쳐나서 나도 살고 남도 살릴 수 있는 위대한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사람들에게 성공적인 삶의 비결을 나누어 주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성공적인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다. 성경 요한 3서 2절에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고 하셨습니다. 우리의 영혼이 잘되기 위해서는 날마다 성령님을 인격적으로 모시고 의지하며 동행해야 합니다. 그럴 때 성령께서 우리의 영을 지배하심으로 우리의 영은 우리의 혼을 다스리고 우리의 혼이 우리의 육을 지배하는 창조적인 질서가 이루어져서 우리의 삶 전체가 잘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인생의 승리와 축복은 환경으로부터 오지 않습니다. 범사에 잘 되는 축복을 누리기 위해서는 먼저 마음이 잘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독일의 유명한 경제학자이며 심리학자인 리스트는 정신적인 자산 없이 경쟁적인 부흥은 없다고 말했습니다. 이러므로 우리는 성경 잠언 4장 23절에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라고 하신 말씀대로 우리의 마음속에서 미움, 분노, 탐욕, 완전주의, 죄책, 두려움, 좌절강모 같은 부정적인 요소들을 취하고 그리스도의 부유하심으로 우리의 마음을 채워놓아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나도 잘 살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열심히 일하면 범사의 복이 넘치게 된다는 것을 이웃에게 전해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위대한 의사가 되심을 증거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채찍에 맞으시고 십자가에서 물과 피를 다 흘리신 것은 우리의 죽을 몸을 살리고 우리의 병든 몸을 치료하시기 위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회개하고 예수님의 이름 권세로 병 낫기를 위해 기도하면 우리의 몸과 마음의 질병은 떠나가고 치료의 영이 충만하여 강건한 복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성공적인 삶의 비결을 이웃에게 끊임없이 나누어 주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축복해 주심으로 우리는 더욱 생동감 넘치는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청취자 여러분, 심고 거두는 것은 자연의 법칙입니다. 심지 않으면 거둘 수가 없습니다. 또 산에 올라가 맞은편을 향해 소리를 지르면 그 소리는 반드시 건너편 산에서 메아리쳐 되돌아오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의 활력을 유지하고 인생을 성공하려면 먼저 이웃에게 복음을 전하고 절대 긍정의 신앙을 나누어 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께서 이러한 살아있는 믿음을 이웃과 나누며 살 때 하나님의 위대한 기적을 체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여, 우리는 항상 이웃과 우리가 가진 긍정적인 밝고 맑고 환한 좋은 신앙을 나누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이웃도 살고 나도 더욱 신앙의 넘치는 은혜를 받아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가는 곳마다 빛을 전하는 우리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사망의 어두움을 제끼는 우리들이 다 되게 도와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드리옵나이다. 아멘.